중앙지법에서 서류를 떼야 할 것을 서부지법에서 서류를 뗀다면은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중앙지법에서 서류를 떼거나 일처리할 것을 서부지법에서 서류를 떼거나 일처리하면 말이 안 된다. 그리고 헌법재판소에 있는 서류가 국회로 가서 알려준다. 그거 안 돼. 비밀을 지켜야 되는데 국회의원이 헌법재판소 판사한테 무슨 말을 해가지고 서류를 좀 주라 그러면 헌법재판소 판사는 재판장은 누구든지 간에 국회의원한테 서류를 주면 안 돼. 그리고 대통령 관저로 수많은 경찰들이 올라가고 테레비 보면 그 숫자가 엄청 많았었는데 관저에 들어갈 때 도장을 찍는다 이거지. 그건 도장 누가 찍었어? 그거 보니까 두 번 찍힌 흔적이 보인다 그러는데 누가 찍은 거야 그거? 밝혀라. 탄핵은 형사소송법으로 한다 그랬으면 의사부재리의 원칙이라는 게 있잖아. 그 텔레비 많이 나올지 같은 회기 내에서 두 번 할 수 없다 하는 거. 한번 그렇게 해서 결정이 났으면 끝나는 거지. 또 해가지고 탄핵 가결로 넘어가고, 내가 볼 때는 국회에서 탄핵 표결 넘어간 거 두 번씩 한 거 그때부터 지금까지는 안 해도 되는 거고, 내가 볼 때는 안 해도 되는 거야 이거. 다 야당에 지금 야당이 내란을 하고 있는 거야.
스스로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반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걸 뭐라 그래요? 반역이라 그러죠. 반역. 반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조희대 판사님 책 쓴 걸 되게 두꺼운 거네. 잠시 쭉 한번 훑어봤는데, 어우, 대단하셔. 우리 책 두께가 손가락 두 마디만 해. 한 집안의 인물이 노는 것도 쉽지 않듯이 인물을 지키는 것도 또한 잘 지켜야 돼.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비행기가, 비행기가 터지고 그래서 사고 참사 나서 많이 죽었는데도 사분이 어떻게 되는지 모른대. 그런 게 어디 있어. 지금 세상에는 모른다 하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자체가 의도적으로 사고를 쳤다에 해당되는 것 같은데, 지금이 삼십 년 전도 아니고 사십 년 전도 아니고, 하여튼 대통령이 저렇게 되면 야당 쪽에서도 판사 앞에 설 사람, 감옥 갈 사람, 경찰들은 눈 뜨고 봐야 돼. 대통령한테 수천 명이 몰려가면은 야당 쪽 정치인한테도 수천 명이 몰려가야 돼. 그거는. 그렇지 않으면은 진짜 군인들이 눈에 불을 켜고 제대로 봐야 돼.
지금 하기에 따라 가지고 하기에 따라 가지고 내가 볼 때는 나는 몇 번 이야기했지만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전후로 대한민국 전쟁 난다. 북한하고 한국하고 전쟁 난다. 그렇게 말한 적이 있는데 내가 볼 때 내 느낌은 그래. 생각 이제 쭉 보면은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과거, 현재, 미래를 생각해보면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되게 안 좋았어. 그렇게 되면 누구는 먹으려 그럴 테고 누구는 먹히지 않으려 그럴 테고, 그러면 전쟁 나는 것밖에 더 있나? 지키고 싶은 사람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고 하니까 전쟁해야지. 한다면은 세 시간 안에 끝내야 돼. 하여튼 지금 목요일인데 내가 보기에는 대통령께서는 저렇게 들어갈 필요가 있나? 가실 필요가 있나? 국회에서 일사, 일사부재리, 그, 일사부재리 거기 있으면은 그거 안 가셔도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큰 회사에 있는 사람들 웬만큼 다 알잖아. 뭐, 노동자 이렇게 해가지고 서울지방 노동위 하면서 갔다 오면은 다 알잖아. 그런데, 어, 큰 회사에 있으면서도, 큰 회사 일을 하면서도 그 밑에 또 자회사에 있고 또 손자회사에 해당되고 아무도 보호해주지 않으면서, 어, 그냥 돈이나 타가지고 운영되는 그런 회사, 그런 회사는 책임을 누가 지어주는 사람이 없지. 진원일 가서도 이기기 힘들고, 하여튼 많은 노동자들이 그거 알잖아. 민주노총이 더 많이 알걸. 그거는 일사부재리 원칙은 일사부재리의 원칙도 있고 일사부재의의 원칙도 있고, 의자는 국회의원 할 때 그 의자에 해당되는 거고, 리는 리장할 때 리자지, 다스릴 리자. 판결하고 판결이 옳았나 옳지 않았나, 서류가 옳았나 옳지 않았나, 판결, 서류, 판결 서류 이게 지금 문제야. 가결, 가결 이게 옳았나 옳지 않았나, 판결이 옳았나 옳지 않았나, 서류가 옳았나, 옳았나 옳지 않았나, 이거지. 그리고 서부에 있는 거 그거 밝히고, 그것 때문에 제한했으니까. 그래서 그 속에 중국인 구십 명인가 구십구 명인가 있다 그랬는데 그것도 차후에 밝힐 일이고, 뭐 주일 일본 쪽으로 뭐 그 중국 그 사람들 체포한 모양인데 뭐 겁낼 거 하나도 없어. 내가 볼 때 중국하고 한국 전쟁 치면 중국이 우리 한국보다 수십 배를 더 죽게 돼 있어. 완전히 작살나게 돼 있어. 말이 좀 길어지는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